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건강실험실에 오신 여러분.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실제로 실천하는 분들도 있는 건강법, 바로 간헐적 단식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중년, 시니어 시청자 여러분이라면 간헐적 단식이 정말 내 몸에 괜찮은 방법일까? 내 건강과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걸까? 많이 고민하시죠? 오늘 이 시간에는 간헐적 단식의 정확한 원리부터 장단점, 실천 시 주의점까지 건강하게 백세 인생을 살고 싶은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친절하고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릴게요. 간헐적 단식, 그 뜻부터 익혀봅시다. 간헐적 단식, 이름이 좀 복잡하게 느껴지지만 사실은 매우 단순한 개념이에요. 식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을 허용하는 대신 일정 시간 단식하는, 즉 밥을 먹지 않고 공복을 유지하는 기간을 갖는 식단법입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나는 하루에 한두 끼만 먹는 십육 대 팔 방식 해봤어. 또는 오 일은 평소처럼 이틀은 적게 먹는 식단에 도전했어요 처럼 다양한 간헐적 단식 방법을 들어보신 적 있을 텐데요. 세계적으로 널리 연구되고 있는 대표적인 방법은 하루 스물네 시간 중 열여섯 시간은 금식, 여덟 시간만 음식 섭취를 허용하는 방식 십육 대 팔이 있습니다. 또는 일주일 중 다섯 날은 평소처럼 먹고 사흘은 칼로리를 크게 제한하는 오 대 이 방법, 그리고 본인 생활과 건강 상태에 따라 십사 대 십, 이십 대 사 등 자유롭게 응용되는 방식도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최근 몇 년간 간헐적 단식은 연예인 다이어트 비법, 의사가 추천하는 건강관리법으로도 유명세를 탔습니다. 그 이유는 복잡한 칼로리 계산이나 번거로운 식단 조절 없이 평소 식습관을 아주 강하게 바꾸지 않아도 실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어쩌면 배고플 때 먹지 말고 참고 정해진 시간에만 먹으면 된다라는 단순함이 많은 분들에게 실천 의지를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간헐적 단식 정말 몸에 도움될까? 이제 우리 중년, 시니어 세대가 가장 궁금해하는 실제 효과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먼저 체중 감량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간헐적 단식은 일정 시간 동안 칼로리 섭취를 자연스럽게 제한하게 되기 때문에 전체 섭취 열량이 줄어들기 쉽습니다. 단식 시간, 즉 공복이 이어지는 동안 우리 몸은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니 몸에 저장된 지방을 에너지로 쓰는 속성이 있어 지방 연소가 촉진됩니다. 이로 인해 체중 감량을 원하는 분들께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대사 건강 개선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음식을 끊고 공복을 유지하면 인슐린 민감도가 향상되면서 혈당이 안정적으로 관리되기 쉬워집니다. 특히 당뇨병에 관심이 있거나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좋은 혈당 조절 효과가 보고된 바 있죠. 세포 재생과 수리에 있어서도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 시기에는 우리 몸의 세포가 손상된 부위를 치유하고 불필요한 찌꺼기를 스스로 분해하는 자가포식 과정이 활발해져 면역력 증진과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 또한 기대해볼 만한데 여러 연구에 따르면 간헐적 단식이 콜레스테롤, 혈압 수치를 낮추는 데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중년 이후 점점 취약해지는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신호죠. 끝으로 간헐적 단식은 정신적인 부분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식 중에는 몸에서 케톤체라는 에너지원이 나와 뇌를 자극하는데 이로 인해 평소보다 머리가 맑게 느껴지거나 집중력이 향상된다고 호평하는 분들도 결코 적지 않습니다. 간헐적 단식이 어떤 분에게 특히 잘 맞을까요? 간단하게 한번 짚어드릴게요. 먼저 살을 빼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됩니다. 또 혈당, 인슐린 걱정이 있거나 당뇨, 심혈관 건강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전문가 상담하에 시도해볼 만합니다. 일상에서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정신적으로 쉽게 지치는 분, 근본적인 생활습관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도 간헐적 단식이 동기부여에 도움이 될 수 있죠. 노화에 대한 걱정, 세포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 신체의 전체 컨디션을 높이고 싶은 분이라면 단순 체중 감소를 넘어서 새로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겠죠? 간헐적 단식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단점과 위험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간헐적 단식 주의할 점은 뭘까요? 처음 도전하는 경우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어려움은 초기 적응 장애입니다. 갑작스럽게 식사 시간을 제한하면 평소보다 허기짐이 심해지고 간혹 두통이나 피로감을 경험하는 분도 계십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공복에 익숙하지 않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초반 일주일 정도가 가장 힘들게 느껴진다고 보고합니다. 또 또렷하게 지적되는 점은 영양 결핍 위험입니다. 단식 시간만 신경 쓰고 섭취하는 음식의 질을 무시하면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등 꼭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모든 다이어트와 마찬가지로 무엇을 먹느냐가 언제 먹느냐만큼이나 중요합니다. 따라서 단식 시간 이후에는 되도록 단백질, 신선한 채소, 견과류, 양질의 지방을 골고루 챙기는 균형 잡힌 식사가 중요합니다. 또 폭식 위험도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단식을 열심히 참다가 식사 시간이 되면 본능적으로 보상 심리가 생기면서 한 번에 너무 많은 음식을 먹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 체중 감량에 오히려 장애가 되기도 합니다. 단식 이후 과식, 설탕과 기름진 음식 섭취로 이어진다면 간헐적 단식의 근본 취지가 크게 무의미해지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잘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한 이유. 간헐적 단식이 누구에게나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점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하겠죠. 예를 들어 임산부와 수유부는 충분한 영양 섭취가 필수이기에 단식을 금물로 권합니다. 성장기 청소년 역시 영양이 제한되는 단식은 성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저혈압 환자, 빈혈을 겪는 분, 기존의 식이장애나 폭식거식 증상이 있었던 분, 또 인슐린 사용 중이거나 혈당 변동이 큰 당뇨 환자는 단식이 오히려 건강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고 있거나 마음이 불안정한 시기에는 간헐적 단식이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꼭 참고하셔야겠죠. 간헐적 단식을 고민하는 중년, 시니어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 무엇보다 본인의 현재 건강 상태와 일상 패턴, 그리고 의료진의 조언을 꼭 고려하여 억지로가 아닌 나에게 맞는 맞춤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중장년층, 시니어 세대는 평생 익숙했던 식사 루틴을 바꾸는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하루 서너 시간만 금식해보거나 일정한 요일 한두 번만 간헐적 단식 미니 실천법부터 시작해 점차 몸을 적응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내 몸의 신호, 내 생활의 리듬에 귀 기울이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간헐적 단식을 계획 중이거나 실행하고 계신 분께 꼭 드리고 싶은 핵심 팁입니다.
첫째, 단식 시간 이후엔 무조건 과식이 아닌 균형 잡힌 식사 원칙을 지켜주세요. 둘째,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필수 영양소 보충은 건강의 기본이라는 점을 언제나 잊지 마세요. 셋째, 내 몸의 피로, 현기증, 불안 등 기존에 없던 이상 증상이 생기면 즉시 단식을 중단하세요. 넷째, 운동 등 일상적 신체활동을 너무 무리해서 병행하기보다 내 컨디션을 우선 살피세요. 다섯째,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경험을 나누며 서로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며 간헐적 단식은 대사 건강, 체중 감량, 노화 예방, 정신적 활력 등 다양한 이점을 기대할 수 있는 현대 건강 트렌드입니다. 하지만 내 몸에 잘 맞는지, 실현 가능하고 안전한지 스스로 점검해보는 지혜가 먼저이고, 무엇보다 전문가와 상담하며 직접적인 조언을 듣고 실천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건강한 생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백세 인생 더 건강하게 더 활기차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백세인생 건강실험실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궁금했던 점이나 실제로 해본 경험담 혹은 가족 지인과 나누고 싶은 간헐적 단식에 대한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건강한 백세 인생 만들기의 첫 시작을 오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